주호민 논란으로 피프티와 안성일 사태에 관심이 잠시 동안 주춤했죠. 피프티피프티와 어트랙트 간의 소송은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얼마 전 피프티 멤버들과 어트랙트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건으로 양측 조정 단계에 들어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극했었죠. 예상하셨겠지만 아직까지 결론은 내지 못했다고 전했는데 이날 조정에는 피프티피프티 멤버인 세나와 아란의 어머니가 참석했고 어트랙트는 경영진과 대리인이 참석했으나 두 시간가량의 조정에도 결국 양측은 의견 합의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재판부는 조정 성립이다 아니다 확정을 짓지 않고 당사자들끼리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줄 테니 추가 협의를 하도록 권유했습니다. 이번에 불참한 멤버들의 의사까지 최종적으로 확인할 시간을 주는 거죠. 다음 주 십육 일 이들은 다시 한번 만나 각자의 조건으로 대화를 할 예정입니다. 어트랙트 측은 충분히 대화로 풀 수 있다며 가요계 복귀를 전제로 이들에게 다시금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 예전 상태로 만들겠다고 했죠. 과연 피프티피프티 측에서도 이만큼의 열의가 있을진 모르겠네요. 한편 피프티피프티의 저작권 분쟁 이후 엠씨몽이 갑자기 화제에 오르고 있는데 지난 십팔 일 엠씨몽이 아이돌 엑소의 멤버들을 영입해오고 싶다는 녹취록을 한 매체에서 입수했다 밝혔습니다. 연예계 관계자들과 있는 자리에서 엠씨몽은 엑소와 에스엠엔터 사이의 불평등한 전속계약을 비판하며 카이와 백현을 자신이 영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마침 최근 엑소의 첸백시가 전속계약 해지를 요구했죠. 이런 상황에서 엠씨몽이 마치 더 기버스의 안성일처럼 멤버들을 빼오려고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게 되었습니다. 엠씨몽은 최근 법률 대리인을 통해 자신과 에스엠은 협업관계이며 지인들과 나눈 사적인 대화를 제보자가 협박을 목적으로 악의적으로 편집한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피프티피프티 사태와 엮지 말라며 자신은 상도를 지키는 사람이며 잘못한 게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프티 사태 이후 많은 이들이 비슷한 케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 같네요. 어쩌다 보니 연예계 통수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피프티피프티. 지난 십일월에 데뷔한 이후 올해 큐피드라는 곡이 대박을 치고 빌보드 핫백까지 진입하며 뉴진스가 세운 기록을 경신했죠. 이들의 최단기간 성공보다 놀라웠던 건 바로 이들의 소속사, 대형 걸그룹 기획사가 아닌 작은 중소기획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프티피프티는 이후 중소돌이 기적으로 불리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응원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들은 어쩌다 이런 법적 분쟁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걸그룹이 될 기로에 놓여 있었습니다. 전속계약 기간이 한참 남은 이제 막 출발한 신생 그룹에게 워너뮤직 코리아가 이백억의 인수 제안을 한 것인데요. 활동을 이제 시작한 그룹에게 인수 제안을 한다는 것은 한국에서는 굉장히 낯선 일로 소위 상도에 어긋나는 일이죠. 한 회사가 연습생 시절부터 열심히 키워낸 그룹을 다른 회사에게 돈을 받고 판다는 것은 아직 정서적으로 거부감이 있죠. 시장 논리로는 돈으로 그룹을 사고 돈으로 투자금을 회수하는 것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한국 정서로는 아직 쉽지 않습니다. 한편 워너뮤직의 buyout 제안은 앞으로 일어날 비슷한 일들의 예고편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케이팝 시장이 무섭게 커지면서 해외 프로축구 시장처럼 자본주의화되고 있는 것이죠. 아직은 소속사에서 소속사로 혹은 소속사에서 기업으로 열심히 키운 아이돌을 돈 받고 파는 것이 익숙하지 않죠. 아직 한국에서는 돈을 주고 산 회사나 판 회사나 욕을 할 것이고 돈을 받고 팔려간 아이돌의 이미지도 안 좋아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자본의 논리상 언젠가는 가능해질 수도 있는 일이죠. 한편 올해 들어 피프티 말고 다른 아이돌 그룹 멤버들도 전속계약 효력 가처분 신청을 소속사를 상대로 냈었죠. 엑소의 첸백시 멤버들 남도현, 이달의 소녀 멤버들 등 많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동방신기 멤버들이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법적 분쟁을 했는데 이때 가처분이라는 방식이 처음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동방신기의 전속계약 기간은 무려 십삼 년이었는데요. 재판이 대법원까지 가려면 이, 삼 년씩이나 걸리게 되는데 가수라는 직업의 특성상 긴 공백기를 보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방신기는 직업 특성상 가처분 신청을 냈었고 이를 법원이 인용하게 되면서 새로운 예외가 생겨나게 됩니다. 이는 엔터업계에 아주 큰 파장을 일으키게 됐고 이 사건을 계기로 소속사는 연예인에게 전속계약 기간을 최대 칠 년밖에 설정할 수 없게 하는 연예인 표준 전속계약서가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 이후에도 많은 연예인들이 전속계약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하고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대체로 이런 신청을 잘 인용해주고 있는 편이죠. 대형 연예기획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자인 연예인들을 더 고려해준다는 것인데요. 이번 피프티 사태에서는 법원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가처분 신청이 만약 인용되면 연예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텐데요. 하재근 평론가에 따르면 이번 사건에 많은 중소기획사들이 집중하고 있다며 피프티 멤버들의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 앞으로도 열심히 키워놨는데 수십억의 투자금을 회수하기도 전에 멤버들이 계약을 파기하고 나가는 일들이 계속될 것이고 앞으로 점점 중소기획사에서는 신인 아이돌을 육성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질 거라는 전망이죠. 중소기획사는 아무래도 대형 기획사에 비해 법적 대응 능력이 약합니다. 만약 소속 연예인이 계약 해지를 요구해도 법적 분쟁에 투입할 여력이 없으니 속수무책으로 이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보통 여론은 소속사보다는 연예인에게 우호적이다 보니 소속사 이미지만 나빠지는 이 연예인의 무리한 요구라고 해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을의 위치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피프티와 어트랙트는 이번 조정에서 의견 합의를 보지 못했는데 주변인에 의하면 이 조정 전 세나와 아란 부모는 더기버스 관계자를 먼저 만나 어트랙트와 절대 합의하지 말라는 지시와 더불어 미리 조정을 준비했다고 전해지죠. 이런 와중 피프티 멤버 부모님이 전홍준 대표에게 한 말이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에 참석한 세나 부모님은 이전 피프티 영상편지에서
애써주신 대표님, 그리고 이사님, 본부장님, 그리고 많은 스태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한 조정에 참석한 아란 부모님은 애써서 지금까지 올라온 거 축하하고 기특하게 생각해. 항상 스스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단단하게 지켜서 좋은 아티스트 되길 바란다고 남겼죠. 이렇게 같은 꿈을 꾸며 동고동락하는 소속사와 아티스트의 끝이 결국 법적 소송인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피프티 멤버들이 어리다는 명목으로 부모들의 참견과 욕심으로 피프티를 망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어느 현장 목격자에 따르면 담당 판사는 피프티 부모들의 녹취록에 혀를 차면서 만약 이번 사건이 재조정으로 협의가 되지 않을 시 분명히 불리한 쪽은 피프티 측이라며 엄중한 경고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케이팝의 위상은 하루가 다르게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어느 날 하루아침에 무너져버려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만약 피프티 멤버들과 부모들이 앞서 밝혔던 애써 올라온 피프티를 단단하게 지켜낼 초심의 마음과 그리고 지금 피프티를 있게 한 전홍준 대표에게 조금이나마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그들에게 주어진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바른 선택을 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